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이유는 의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다시 의를 갖는 것이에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면은 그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그 완벽한 하나님의 의를 가질 수 있는가라는 것이에요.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뭐 할 거냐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의를 다시 얻을 수 있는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갈라디아서, 그가 기록한 여러 성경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의를 다시 얻을 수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설명하는데 항상 두 가지의 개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설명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두 가지의 개념을 통해 설명하는 걸 좋아하는데, 첫 번째는 구약성경 레위기에 언급된 제사이고요. 두 번째는 속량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그 개념을 가지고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설명합니다. 두 가지는 뭐냐면은 레위기에 언급된 제사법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속량이라는 단어예요. 제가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이 두 가지를 요약해서 빨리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자, 이는 화제 2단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래요. 히브리어 원문에는 안식의 냄새로 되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냄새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누가 막 소를 끌고 양 끌고 오면 막 흥분, 와우! 와우! 너무 좋아! 막 하나님 흥분하세요. 너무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누가 안수하면 덩굴 wow wow wow! 너무 좋아하세요. 그러다가 누가 칼을 꺼내서 미간을 쪼개고 동맥을 끊고 심장을 찢으면 하면 더 와우! 하면 더 흥분하세요. 그래가지고 가죽을 벗기고 종아리에서 그때 그 사람이 이분이 하나님이세요. 어르신들 한 번만 양해해 주세요. 저 목사니까요. 한 번만 양. 세상에 이런 엽기적인 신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이런 잔인한 걸 좋아하는 신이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엽기적입니까? 난도질하고 미간을 쪼개고 동맥을 끊고 심장을 찢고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가죽을 벗겨서 조각을 해서 그걸 태워요? 세상에 이걸 좋아하는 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알고 믿으세요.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그 하나님은 이런 거 좋아하는 엽기적인 신이에요. 제 질문해 볼게요. 근데 하나님을 왜 좋아할까요? 왜? 여러분 잘 보세요. 에스겔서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 여호와는 악인의 마땅한 죽음도 기뻐하지 않아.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요, 진짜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파렴치한 죄를 범해요. 이건 죽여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 여호와는 이 악인의 죽음을 기뻐하지 않아. 나 이 사람 살았으면 좋겠어. 아니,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건 왜 좋아하세요? 잘 들으세요. 제사를 드리는 6단계에서 한 단계가 빠지면 도살이 돼요.
그리고 도살에서 요 한 단계가 들어가면 제사가 돼요. 그러니까 제사와, 지금 우리가 살펴본 레위기의 제사와 도살은 이 한 단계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예요. 혹시 뭐 오늘 저녁이나 아니면 어저께나 지난주에 고기 드신 분 계시죠? 고기 어떻게 드셨어요? 죽여서, 껍질 벗겨서, 조각 내서, 기름에 튀기든 불에 굽든 그래서 드셨잖아요. 그거랑 이게 뭐가 달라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제사에서 요 한 단계가 빠지면 도살이 되고, 도살에서 요 한 단계가 들어가면 제사가 돼요. 그러니까 제사와 도살은 요 한 단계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예요. 그러니까 제사의 이 6단계 가운데 이 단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사를 제사되게 하는 그 단계는 뭔가요? 안수입니다. 안수. 안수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데요? 죄가 전가돼요. 질문할 테니까 대답해 보세요. 안수할 때 나의 죄가 소에게 양에게 전가돼요? 그러면 세 번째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눈에 소와 양이 죽나요? 뭐가 죽나요? 하나님의 눈에. 죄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 소가 죽는 게 아니라 양이 죽는 게 아니라 안수하면은 나의 죄가 소에게 전가돼서 이제 이거는 소가 아니에요. 양이 아니에요. 뭐예요? 내 죄덩어리예요. 그래서 죄의 심장이 찢어지는 것이에요. 죄의 동맥이 끊어지고 죄의 미간이 쪼개지고 죄가 죽고 죄의 껍질이 벗겨지고 죄가 난도질 당해서 태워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 이거 되게 좋아. 나 이거 되게 좋아. 그러니까 제사는 뭘 말하는 거냐면요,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어떻게 다루셔야지만 직성이 풀리는지를 말하는 게 바로 제사입니다. 근데 우리는 진짜 은혜 시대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떤 죄를 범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하면 다 용서받습니다. 오, 하나님, 나 이런 죄 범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다 용서받아요. 그래서 죄에 대한 경각심이 없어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여기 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 내가 죄를 범했어요. 내 자녀, 내 남편이 아니라 내가 죄를 범했어요. 내가 지은 죄값은 누가 감당하는 게 공의고 정의고 법일까요? 나죠. 뭐, 아이고, 목사가 무슨 이상한 말을, 이상한 질문을 해. 당연한 걸. 그러니까요. 내가 지은 죄에 대한 죄값은 누가 감당하는 게 공의고 정의고 법일까요? 나죠? 다 동의하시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잘 들으세요. 제가 설명해 볼게요. 제사 없습니다. 제사. 자기가 죄를 범하면 자기가 그 죄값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나이 상관없습니다. 나이 어리든 노인이든 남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나 죄범했어요. 죄범했어. 아이, 설마 네가 그럴 리가 없어. 너 정말 죄범했어? 예, 하나님. 나 죄범했어요. 어떻게 하죠? 아니야, 네가 그럴 리가 없어. 너 정말 죄범했어? 예, 죄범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러시겠죠. 너 일로 와봐. 너 진짜 죄 범했어? 예. 그러면 하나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변에서 칼을 꺼내서 내 미간을 쪼개시는 것이에요. 내 동맥을 끊으시고 내 심장을 찢으시고, 잘 들으세요. 나를 처참하게 죽이고 내 껍질을 벗기고 나를 난도질해서 나를 태우셔야지만 내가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하나만 한 번만 양해하세요. 바보 같은 하나님이요. 정말 바보 같은 하나님이 말도 안 되는 소 갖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난 너 못 죽인다. 아니, 너 네 죄에 대한 내 진노 감당 못한다. 네 죄에 대한 내 엄중한 심판, 그 진노 너 절대 감당 못한다. 그래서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빨리 그 죄를 소에게 전가시키라는 거예요. 죄가 전가되면 무엇도 전가되냐면은 내 죄에 임해야 마땅한 하나님의 진노도 따라가는 것이에요. 이렇게. 그게 제사예요. 이해되셨어요? 잘 보세요. 내 죄가 소에게 전가되면 내 죄에 임해야 마땅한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진노가 소에게 전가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죽는 것이에요, 소가요. 내 죄를 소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뭐였나요? 다시 좀 꼭 기억하세요. 자, 제사 기억하세요. 내 죄를 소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뭐예요? 안수잖아요, 안수. 근데 잘 보세요. 제가 안수를 죄의 전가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전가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안수할 때 한 방향, 일방향 전가가 아니라 쌍방향 전가가 일어나요. One way가 two way. 그러니까 일방향 전가가 아니라 쌍방향이에요. 즉 안수할 때 나의 죄는 소에게 전가되지만 소의 무엇이 나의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쌍방향 전가가 돼요. 자, 질문과 대답해 보세요. 안수할 때, 사실은 안수는 제사 전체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안수할 때 나의 죄는 소에게 전가되고 소의 무엇이 나의 것이 될까요? 흠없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흠없는 제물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에요? 우리 때문이에요? 우리 때문이에요. 아이고, 하나님 짜증나. 그거 흠 좀 있으면 어때? 흠 좀 있으면. 드실 때 이빨에 끼냐? 질기냐? 그거 뭐 어떻게 따져? 흠 좀 있으면 5cm도 안 되는구만. 아니요. 안수할 때 전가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나의 죄는 소에게 가고 소의 흠없음이 나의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개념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제가 이제 설명 드려볼게요.
한 번만 대답 좀 더 해주세요. 자, 여기 나 있습니다. 나. 자, 내가 죄를 범했어요. 내가 지은 죄값을 누가 감당하는 게 공의고 정의고 법이라고요? 다 동의하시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전도하다 보면은 가끔씩 그런 말 들을 때 많아요. 야야야, 하나님 심판하시거나 까질 거야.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야, 내가 그 하나님의 심판 진노 눈 하나 깜짝할 줄 알아? 야, 심판하시라. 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도 감당할 수 없어요. 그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죄에 대한 그 엄중한 심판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죄는 비록 내가 범했다 할지라도 그 죄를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여기 예수님이에요. 죄는 비록 내가 범했다 할지라도 내가 지은 죄를 예수님에게 덮어씌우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에게 임해야 마땅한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님에게 쏟아지도록 하는 것이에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죄를 해결하는 방법은 내가 죄값을 감당하는 게 아니라 내 죄를 예수한테 덮어씌워 나에게 임해야 마땅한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님에게 쏟아지도록 하는 것이에요. 이해되셨어요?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것입니다. 제가 질문해 볼게요. 그러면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뭘까요? 여러분 잘 보세요. 내 죄를 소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뭐였죠? 그러니까요. 안수가 그런 명확한 게 있죠. 여러분, 만일에 여러분의 친구들이 야야야, 너 교회 다닌다며? 니네 기독교에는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며? 비록 내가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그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면 나에게 임해야 마땅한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님에게 쏟아진다며? 야, 이제 나도 그거 하고 싶어. 나도 그거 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은 나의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킬 수 있는 거야? 라고 묻는다면, 자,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이야. 뭐예요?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방법. 회개 아닙니다. 십자가 아니, 맞죠? 그냥 전체 들어갔죠. 구체적인 방법이에요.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이에요. 잘 들으세요. 그거는 오직 하나입니다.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속으로 대답하세요. 속으로. 입으로 대답하지 마세요. 속으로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는 아세요? 죄는 자기가 져놓고 자기가 해결할 방법이 없다고 그 죄를 예수에게 전가시켜 나에게 임해야 마땅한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님에게 쏟아지도록 한 진짜 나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진짜 나쁜 사람들. 세상에 진짜 파렴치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아, 지가 죄를 범했으면 자기가 감당해야지. 자기가 감당할 방법이 없다고 자기의 죄를 예수한테 전가시켜서 나에게 임해야 마땅한 진노가 예수에 쏟아지도록 한 진짜 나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세요? 그럼 여러분이 그러시겠죠. 그러면 당신은 믿냐? 야, 이 목사, 너는 믿냐 예수? 전 예수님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러시죠. 아, 당신 진짜 못된 목사구만. 아주 파렴치한 목사네. 어? 죄는 지가 져놓고 자기가 해결할 방법이 없다고 그 죄를 예수한테 전가시켰어? 아주 못된 놈이구만. 예, 제가 그 못된 놈이에요. 제가 그런 파렴치한 놈이라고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가 자랑할 게 있겠습니까? 예수 외에는 자랑할 게 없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 그냥 교회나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 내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돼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으신 거예요. 제가 십자가를요, 가능한 한 이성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 감정적으로 가지 않고. 이 로마의 수천 년의 역사 기간 동안에 정식 재판에서, 군 전쟁 중이 아니라 로마의 법정에서 정식으로 재판을 받아 십자가에 죽은 사람은 약 98명, 100명이 안 됩니다. 웬만하면 십자가로 안 죽여요. 로마 시민권자는 절대로 십자가로 죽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잔인해요. 십자가 재판에서 언도가 떨어지면 데리고 나와서 웃통을 벗깁니다. 그리고 재판대 앞에 돌이 세워져 있는데 그 돌에다가 두 팔을 묶습니다. 웃통을 벗긴 채. 그 채찍질합니다. 우리가 아는 채찍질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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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아시죠? 제가 가지고 문헌에 의하면 로마 군인이 가졌던 채찍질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뭐냐면은 손잡이가 있고 가죽끈이 약 2m에서 3m예요. 깁니다. <coughs> 그리고 제일 끝에는 나비 모양의 나비, 면도날처럼 날카롭게 갈려져 있어요. 여러분, 2m 되는 3m 되는 걸 어떻게 이렇게 때립니까? 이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하면 이게 훅, 훅, 탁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채찍은 이렇게 하는 것이에요. 이게 채찍이에요. 이게 문헌에 의하면 이 나비 모양의 납, 날카롭게 갈린 나비 모양의 납은 두 군데 가장 많이 걸립니다. 첫째, 갈비요.
그래서 훅 하면요, 이게 훅, 훅 여기 탁 걸립니다. 그러면은 로마 군이 힘을 다해서 탁 뽑으면 이게 갈비가 나가기 때문에 죄인들은 대개 손이 묶여있는 손을요 빼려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가져가서 여기까지. 그러면 여러분 로마군이 웃습니다. 희롱합니다. 그래서 손이 갈비까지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뽑습니다. 여기 다 드러나요. 두 번째로 많이 걸리는 것이 입과 눈입니다. 훅, 훅, 여기 탁이에요. 그러면 뜯으면 이거 다 나갑니다. 그렇게 몇십 번을 하고 그게 다가 아니에요. 또 하나의 채찍은 손잡이가 있고 가죽끈이 짧습니다. 이번에는 한 4개, 5개 돼요. 짧은데. 그리고 끝에 갈고리가 달려있어요. 쇠로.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죄인을 땅에 눕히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뜯습니다. 등을 눕힌 다음에 배를요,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한 다음에 십자가에 데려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할 때 이게 뭐 하얀 것으로 가리고 계시죠? 아시죠? 그런 거 없는 거. 로마 정식 재판에 의하면 십자가에 달릴 때 완전히 발가벗깁니다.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습니다. 그 수치요. 그 수치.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앞에 여인들이 많았어요. 견딜 수 있으시겠어요? 그 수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신 유일한 이유는 오직 하나. 내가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켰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그런 것이에요. 내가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그런 수치, 아픔, 찢어짐 안 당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아시겠어요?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나 예수 믿어 라고 말하는 거 창피하세요? 여기 학생들도 있죠? 청년들도. 나 예수 믿어. 야, 너 그거 말하지 마. 너 학교에서 왕따 당해. 너 직장에서 왕따 당해. 너 불이익 당해. 불이익 좀 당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게 뭐 이렇게 대수라고. 여러분, 나 예수님 믿어. 야야야, 너 이거 하자. 너 여기 룸 가자, 룸. 너 이거 옛날에 좋아했잖아. 안 가. 왜? 너 좋아하잖아. 그렇지, 옛날에 좋아했었지. 나 이제 안 가. 왜? 그 사람 죽었다. 옛날에 그거 좋아하는 사람 죽었다. 나 예수님 믿는다. 내 예수님이 그거 싫어하신다. 왜 그렇게 말씀 못하세요? 나 예수 믿어. 예수님이 내 주인이셔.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야. 누가 그런 말씀을 왜 못하십니까? 정말로 예수님을 믿으세요?
믿을 때 나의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닙니다. 믿을 때 나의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의 무엇이 나의 것이 됩니다. 소와 양의 흠없음이 나의 것이 되었든 예수님의 무엇이 나의 것이 됩니다. 뭘까요? 흠없음을 종교적인 단어로 바꾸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의입니다. 의. 이거는 입으로 대답해 보세요. 믿을 때 나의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가 나의 것이 돼서 내가 죄인에서 의인 된 거예요. 자, 입으로 대답해 보세요. 내가 죄인에서 의인 된 것은 1번 믿어서예요. 2번 의롭게 살아서예요. 믿어서예요. 목사인 저를 포함해서요, 누구도 예외 없이 의롭게 살아서 의인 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참 재밌죠. 예수님 20년, 30년, 40년 믿으면요, 자기가 마치 의롭게 살아서 의인 된 것처럼 뻐겨요. 너 그것도 못하냐? 아니에요, 여러분. 목사인 저를 포함해서 누구도 의롭게 살아서 의인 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도 대답해 보세요. 그래서 내 손에 예수님의 의가 주어졌어요. 예수님의 의가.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지웅아, 지웅아, 이거 네 거야. 아유, 예수, 예수. 이거 내 거 아니에요. 이거 예수님 거잖아요. 예수님 거. 예수님의 의가 나한테 전가됐잖아요. 예수님 거. 아니야, 지웅아, 이거 네 거야. 아우, 예수 그런 말씀 마세요. 이게 나한테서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 원래 예수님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러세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네 거야, 네 거. 그거를 성경에서는 칭의, justification, 그런 단어 모르셔도 돼요. 내 손에 주어진 의는 대답해 보세요. 원래 내 거예요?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 거예요. 그 예수님의 의를 나의 것으로 여겨주시는 것이에요. 믿을 때 나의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소망, 예수님의 생명이 나의 것이 돼. 또 예수님이 하나님을 누구라고 불러셨나요? 아버지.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가 나의 것이 돼서 로마서에서는 내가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릅니다. 잘 들어보세요. 에베소서 1장에 의하면 믿을 때 나의 죄는 예수님에 전가되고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돼요. 이것을 우리는 일컬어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놀라운 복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어저께 나눴죠. 복음은 뭐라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그러나 복음에는 반드시 두 가지가 들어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가? 이것이 복음의 첫 번째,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라는 것이에요. 이게 정말로 사람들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동화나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사실이라면 그리고 교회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세워졌다면 여러분, 교회는 오직 예수님만 높여져야 돼요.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중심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사람이 아닌 것이에요. 왜 교회까지 나와서 돈을 자랑하세요? 왜 교회까지 나와서 학벌을 자랑하고? 아니요. 여러분, 교회는 오직 예수님만 높아지셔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만. 이게 진짜 사실이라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의를 다시 얻는지를 이걸 설명하는 것이에요. 잘 보세요. 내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를 나의 것으로 갖게 되는 방법이